여러분, 이게, 이게, 이게 웹툰의 한 장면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림들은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을 캡처한 게 아닌 웹툰의 한 장면입니다. 그것도 정식 웹툰이 아닌 지망생들이 올리는 도전 만화의 한 장면이죠. 이번 영상에선 이 말도 안 되는 퀄리티 웹툰과 박태준 만화회사 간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소개해드린 작품은 웡웡이 작가님의 월혼이라는 웹툰으로 네이버 도전 만화에서 연재했던 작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퀄리티 덕에 처음 연재부터 온갖 화제를 불러놓았죠. 현재 작가님은 여러 사정으로 인해 월혼 일 부인 북녘골의 여명편을 마무리하신 후 네이버 의뢰 웹툰 매지컬 급식 암살법사를 연재하고 계십니다. 월혼 때도 그랬지만 도저히 주간 웹툰이라고 생각 못할 미쳐버린 퀄리티를 보여주고 계시죠. 그래서 이 웹툰과 박태준 만화회사가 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이 웹툰이 박태준 만화회사, 일명 박만사의 도움을 받아 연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법도 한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웹툰 스튜디오에 대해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드리자면, 웹툰 스튜디오, 일명 에이전시란 실력 있는 작가님들을 영입해 웹툰 제작에 여러 도움을 주고 네이버와 같은 플랫폼에 연결해주는 웹툰과 관련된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 웹툰 작가가 가수라면 웹툰 스튜디오는 소속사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죠. 물론 저야 그냥 만화 보길 좋아하는 일반인일 뿐이라 그렇게 자세히 말씀은 못 드리지만 웹툰 스튜디오들도 각각 천차만별이라서 무조건적으로 이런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것이 아닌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아무튼 박만사 이야기로 돌아오자면 박만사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웹툰이 있습니다. 쾌지주, 김부장 같이 박태준 작가님의 직접적인 손길을 받고 연재된 웹툰들이 있고, 박태준 작가님이 플랫폼 유통만 담당하시는 웹툰들이 있죠. 최근에 호평을 받으며 완결한 여고생 드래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한 매지컬 급식이 박만사의 유통을 받고 연재된 웹툰입니다. 그리고 이건 다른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얘기하겠지만 수요 웹툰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캐슬 또한 박만사 유통으로 연재가 확정되었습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하기도 했던 네이버 에이플러스 웹툰 그리폰, 알타리 작가님의 은하 또한 이태원 클라스의 광진 작가님과 함께한 링크보이를 그리신 걸로 유명한 두엽님 덕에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할 수 있었죠. 네, 오늘은 이렇게 월혼, 매지컬 급식, 그리고 박만사에 대한 짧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웹툰에 대한 여러 정보와 티엠아이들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